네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거제도 성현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장승포 쪽으로 와봤고요. 여기 장승포 이제 영승 한마음타운 아파트라고 제가 밑에 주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이제 고층에 좀 매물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임장을 나와봤습니다. 도배하고 기본적인 건 해놓으셨다고 해서 가보니까 어, 뭐 괜찮게 잘 되어 있네요. 네, 평수는 이제 스물두 평, 네, 방 세 개, 욕실 하나 있는 구조고요. 여기 뭐 앞에 장승포 방파제하고 가까우니까 네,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세컨 하우스도 활용하면은 어, 괜찮습니다. 엘리베이터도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욕실은 네, 리모델링을 안 했네요. 네, 여기가 안방인 것 같군요. 이제 안에 이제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장 상태도 제가 보니까 이렇게 미닫이로 돼 있어서 네, 상태 괜찮습니다. 이쪽이 주방인 것 같고요. 주방 오면 제가 항상 네, 이 집의 수압을 체크해보죠. 수압도 체크해보니까 오, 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바다 쪽을 바라보면 좋은데 그쪽은 이제 가격이 좀 더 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보신 여기 장승포 영승 한마음타운 스물두 평이고요. 네, 매매 가격은 제가 금사초 이제 해당 이제 매물에 이제 복도를 걸어오면서 볼 수 있는 앞에 view 요렇게 제가 마지막으로 첨부해 두었습니다. 거제도 성현우 소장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